너무 밀면 근데 내가 들어가기도 좀 애매한데. 저거 오케이. 잘 봤어. 다 왔어. 꽁깡을 못한다고? 했는데 아까. 여기 다 왔어. 여기 도와주세요. 어? 뭐야, 어디다 두고 쏘는 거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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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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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멍청한 벨코즈 녀석! 멍청한 벨코즈 녀석! 멍청한 벨코즈 녀석! 아, 빡! 빡! 오케이. 일부러 그랬다고? 이걸? 벨코즈가 일부러 그랬다? 어? 잠깐만. 아, mana가 없다. 펑. 뻥. 뻥. 우와, 럭스! 럭스 갓, 럭스 갓. 나 철거, 드디어 철거! 폼, 좋았어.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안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야지. 유미가 죽어주고.
전장의 지배자. 더블.
와, 리신도 개못해, 진짜. 와, 리신 개못해! 우와, 딜 무엇? <laughs> 진짜 놀랐겠다. 오, 근데 너무 들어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요? 예? 어디서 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요? 그래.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laughs> 난 죽었다. <laughs> 난 어쨌든 bottom을 깼다. 서폿이 bottom 깼으면 뭐 대단한 거지. 좋았어. 승리 당했다.